네, 이제 슬슬 어두워졌네요. 어. 제가 한번 그러면, 안녕하세요, 스쿨파파 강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게릴라 옥상 관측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개학을 맞이해서 오늘은 특별하게 학교 옥상에서 어, 게릴라 천체 관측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짜잔! 스쿨파파 강쌤입니다. 지금 이제 관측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게 나의 바람이야.
망원경 설치됐고, 뒤에 CCTV 설치가 됐고, 노트북 설치가 됐고, 그리고 저의 모습을 찍어줄 카메라들이 설치가 됐습니다. 자, 오늘 말, 오랜만에 맑은 날씨여서 어디까지 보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Good night, 잘 자.
한번 관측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 힘듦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 지친 어깨 기대도 돼. 우린 함께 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람이야.
네, 이제 슬슬 어두워졌네요. 네. 제가 한번 그러면 지금 저희 어, 여기는 안 보이시는데요. 네, 그렇게 지금 하늘이 되겠고, 지금 보니까 이제 조금 이제 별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네, 저기 하나 보이고, 지금, 예, 지금 저쪽 금성은 보여요. 지금 어, 저쪽으로 지금 서쪽에 지금 태양이 지고, 예, 금성인 것 같은데 금성은 보이거든요. 그리고 알파별 몇 개들이 지금 보여요. 네, 지금 두 분 계시네요. 누군지 모르시죠? 네, 감사합니다. 아, 한 분 더 들어오셨네요. 네, 지금 어, 쓰리 star align, sky align을 했고요. 지금 별 세 개로 어, 얼라인을 했습니다. 얼라인을 했고, 지금 보이시는 별은 그 아쿠투루스를, 목동자리 알파별 아쿠투루스를 네, 지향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있는 게 아쿠투르스예요. 지금 워낙 밝아가지고 아, 빛의 양이 많다 보니까 지금 여기 이렇게 무슨 원처럼 크게 나타나는데 사실은 요것도 점이겠죠, 그쵸? 네. 지금 여기 화면에 좌측에 보이는 모습은 지금 제가 있는 곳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화면에 잘 보이실지 모르지만 여기에 이렇게 하면 네, 헬리콥터가 지나가요. 네, 여기 지금 화면에 여기 점점점 세 개 점 무슨 삼태성처럼 지나가는 게 요게 지금 그 헬리콥터가 지나갔던 모습입니다. 네, 스쿨파파 강쌤입니다. 어, 지금 관측을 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녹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맑고 좋다고 했는데 어, 실제로는 구름이 아주 옅은 구름이 쭉 들어오면서 지금 그렇게 좋은 날은 아니네요. 어, 알파별은 보이는데 예, 희미한 별들은 잘 보이지가 않고 한참을 들여다봐야 보일 정도로 이렇게 썩 좋은 날은 아닙니다. 아까보다도 조금씩 구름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두꺼운 구름은 아니어서 조금씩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썩 그렇게 좋은 하늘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보시면 요 좌측 상단에 지금 제가 지금 관측하는 모습이 찍히고 있죠. 어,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여기 지금 음, 어, 여기 헬리콥터 지나가네요. 그쵸? 어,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 요 뒤에 보이는 요 건물이 코엑스 건물이고요. 그리고 요쪽에 지금 망원경 뒤편으로 보이는 건물이 삼성역 사거리에 있는 글라스타워라고 하는 건물입니다. 음, 어, 여기 지금 헬리, 헬리콥터 두 대가 지나가고 있네요. 그쵸? 네.
어, 아마 저쪽 성남 쪽에 서울 그 공항이 있어가지고 군, 군인 이제 군용 공항이 있어서 이쪽에 비행기나 헬리콥터들이 자주 다녀요. 지금 지나가고 있어서 좀 시끄럽습니다. 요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요게, 아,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엑스고요. 요게 이제 글라스타워. 그래서 요 지금 요 사이가 삼성역 사거리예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이시는 요 하늘이 이제 북쪽 하늘입니다. 그래서 이제 뭘 찾았냐면, 짜잔, 여기 지금 우측에 이 씨씨티비를 볼 수 있는 어플을 이제 슈퍼 뷰어라고 하는 어플을 이제 통해서 보는 건데, 여기에 보이시면 여기 지금 여기 이게 여기 지금 들어와 있죠. 그러면 뭘 관측을 하고 있는 거냐면, 짜잔, 지금 이쪽이 이제 북쪽 하늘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잘 안 보이겠지만 너무 많은 별이 있죠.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래서 네, 여기 이제 큰 곰, 큰 곰자리라 그래요. 여기를 큰 곰. 여기가 큰 곰이고 여기가 작은 곰. 그래서 큰 곰 자리를 이루는, 예, 한번 그림 볼까요? 이 큰 곰이죠. 이 큰 곰 자리를 이루는 많은 별들이 있는데 그 별 중에서 가장 밝은 게 요 친구예요. 두베라고 하는 친구. 그래서 알파 우르사 메이저. 얘가 큰 곰자리의 알파별이다 라고 하죠. 더블 스타예요. 그러니까 그 그냥 별 하나로 보이는데 실제로 망원경으로 보면 두 개로 보입니다. 좀 이따 한번 볼게요. 이중, 이중성이라고 부르죠. 어, 이중성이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거리가 백이십삼 광년. 그러니까 빛의 속도로. 여러분 빛의 속도가 얼마인 줄 아세요? 삼십만 킬로미터예요. 시작 일. 이렇게 일 초라는 시간 동안 삼십만 킬로미터를 가요. 삼십만 킬로미터예요. 근데 그 빠르기로 일 년을 갈 수 있는 게 일 라이트 이어예요. 일 광년. 그러면 그 빠른 빛의 속도로 어, 백이십삼 광년이 걸린 거죠. 그러니까 요 지금 반짝거리는 요 별을 본다는 건 지금 바로 출발한 빛을 보는 게 아니라 백이십삼 년 전에 출발한 빛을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이 큰 곰자리에 일곱 개의 별, 그걸 우리가 북두칠성이라고 하는데, 그 북두칠성의 알파별, 여기 지금 보면 베타별, 요 알파 베타를 쭉 이으면 여기, 이게 북극성이에요. 어, 그래서 여기 북극성이고, 북극성에서 쭉 수선의 발을 내리면 그걸 우리가 방위각, 아, 요거는 적경적이고, 어, 여기 지금 요렇게 방위각 선을 내리면 여기가 이제 정북이 되겠죠. 어, 정북. 여기 이렇게 북쪽이 되겠고, 그래서 북쪽 하늘은 지금 하루 종일 뺑글뺑글뺑글 돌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어, 이렇게 뺑글뺑글 도는데 다만 태양이 떠 있으면 안 보이고 태양이 지면 보이고 이런 식이죠. 이쪽이 북쪽이고 이쪽이 이제 들어가면 이쪽이 동쪽. 그러면 동쪽 지금 오늘이 오월이잖아요. 삼, 육, 구, 십이 춘하추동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 동양권은 이십사 절기로 나눴어요. 그래서 이십사 절기 중에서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우리가 춘하추동이라고 하는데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삼월, 유월, 유월 이십이일경이 춘하, 하지인데 지금 이제 춘분과 하지 사이에 있죠. 그러니까 봄과 여름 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홉 시, 열 시 정도 되니까 여기 지금 동쪽에서 여름철 별자리가 뜨고 있어요. 그래서 여름철 별자리의 가장 대표적인 게 밤하늘을 보면 하나, 여기 둘, 그리고 여기, 여기 셋, 셋. 그래서 이렇게 여름철 대삼각형. 그래서 여기가 백조자리의 알파별인 데네브, 그리고 거문고자리의 알파별인 베가, 그리고 독수리자리의 알파별인 알타이르까지 해서 이렇게 삼각형, 요거를 여름철 삼각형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간에 이제 여름철 삼각형이 동쪽 하늘로 뜨고 있고, 그러면 이미 떠 있는 애들을 보면 어 벌써 이제 남쪽 하늘로 이제 올라가 있는 친구들이 여기 사자, 사자자리, 알파별 레귤루스, 그리고 여기 어, 처녀자리의 알파별 스피카, 그리고 여기 목동자리의 알파별 아쿠투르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제 봄철 별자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쪽을 보면 서쪽에서는 이제 벌써 여기 내려갔죠. 이게 안 보이시는데 짜잔, 이렇게 보면 여기에 오리온 자리, 그리고 황소 자리, 어, 그리고 마차부 자리, 그리고 쌍당이, 쌍둥이 자리, 작은 개 자리. 자, 이런 친구들을 우리가 겨울철 별자리라 그래요. 그래서 지금 겨울철 별자리가 이미 지평선 아래로 이렇게 내려갔죠. 내려갔고, 그래서 지금 제가 관측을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요 친구예요. 요 친구. 요 아, 아쿠투르스 옆에 보면, 지금 보면 보이시면 아쿠투르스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별, 아쿠투르스를 이루는 별자리가 하나 또 있는데, 요 친구랑 요 친구를 이으면 여기 삼각형 정도 되는 요, 요, 여기 근방, 여기 근방을 이렇게 보시면 바로 이 친구가 있어요. 어, 요 친구가 있죠. 그 이 친구가 또 도망가지 않도록 가운데다 놓고. 그럼 이 친구는 뭐냐면 엠 삼이에요. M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메시에라고 하는 그 예전에 천문학자가 있었어요. 어, 근데 예전에는 별들이 워낙 많이 보이니까 뭐 별 보는 거는 별, 별일이 아니었어요. <laughs> 너무 많이 별이 보이니까. 오히려 그때는 이제 뭐가, 어, 이제 그 천문학자들의 관심이었냐면 혜성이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별들이 많은데 그 별 사이를 움직이는 친구들. 혜성, 뭐 행성의 뭐 내행성, 외행성들의 뭐 시운동이라고 하는데 순행, 역행하는 거, 이렇게 움직여가는 거, 그런 것들이 관심이 있었죠. 어, 그래서 걸리적거리는 애들을 다 제어하기 위해서 우리 메시에라고 하는 그 천문학자가 음, 자기가 관측한 것 중에 그냥 뭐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관측한 것 중에 일 번부터 뭐 백십 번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넘버링 했어요. 어, 그래서 그때 메시에가, 어, 넘버링 했던 세 번째, 어, 천체인데, 어, 그래서 엠 삼이라고 합니다. 어, 엠 삼이라고 하고, 어, 영어로는 globular cluster라고 하는데 구상성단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면 여기 이거는 이제 그 아마 뭐 허블 우주 망원경이든지 이런 것들로 이제 찍은 사진 같은데, 예, 뭐 다른 망원경으로 찍은 사진이에요. 지금 요거는 이제 프로그램이고, 근데 여기에 보이시면 요 작은 점, 점, 점들이 있죠. 이게 다 별들이에요. 이게 별이에요. 그래서 별들이, 어, 수백에서 수천 개가 모여 있는 이 집단, 어, 패밀리, 이걸 우리가 구상 성단이라고 그래요. 별들의 집합을 우리가 성단이라고 그래요. 성단. 근데 정말 이걸 볼 때마다 소름 끼치는 게 뭐냐면, 여기 별 하나 점 있죠. 이게 별인데 이 별의 크기가 엄청나게 커요. 어, 예를 들면 음, 어떤 별들은요, 우리 태양, 태양계보다 큰 별들도 많아요. 태양보다 큰 게 아니라 태양계, 어, 수금지화 목토 천해 이런 태양계의 궤도보다 더 커요. 그러니까 얼마나 별이 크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별이 그렇게 큼에도 불구하고 별과 별 사이의 거리는 굉장히 멀어요. 어, 마치 어, 우리 학교 운동장이 있다. 그럼 운동장이 얼마나 커요? 근데 우리 학교 운동장이 있고, 어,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삼성역에, 서울 삼성역에 어, 운동장이 하나 있고, 그리고 저기 뭐 안양에 또 안양시에 가면 안양시에 있는 운동장이 하나 있다. 그러면은 운동장하고 운동장 사이의 거리가 얼마나 먼 거예요. 그 정도로 우주는 굉장히 광활한데 별들이 아무리 크다고 해도 별과 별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멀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에 보면 이렇게 많은 별들이 보인다는 건 뭐예요? 지금 이 별과 이 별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멀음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들의 거리보다 나의 거리가 더 머니까. 음, 그래서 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화면은 굉장히 넓은 구역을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만 우리가 워낙 멀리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게 되죠. 그래서 이 구상성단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이제 적색으로 많이 보여요. 여기 보면은 사진에서도 약간 적색을 띠고 있는데, 어, 적색 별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주로 이제 늙은 별들, 별들이 이제, 어, 젊었을 때, 어, 그 주계열성이라고 하는 메인 시퀀스라고 하는 주계열성 단계로 어, 대부분의 인생을 살아가요. 예를 들어서 수소를 핵융합 반응하면서 뜨겁게 이제 자기의 에너지를 발사하면서, 발산하면서 이제 살아가는데, 그러다 이제 죽을 때가 되면 이 친구가 이제 그 별들이 이제 죽을 때가 되면 불안정해가지고 이제 내부 압력이 커지면서 이렇게 팽창하거든요. 팽창하면서 식으면서 적색이 돼요. 그래서 영어로는 red giant star라고 하는데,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요 적색들이 다 이제 늙은 애들, 이제 주계열성에서 이제 늙어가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어, 그게 이제 구상성단인데, 음, 여기 있죠. 어, 이렇게. 그래서 요 친구가 바로 여기 보이시면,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음, 여기 살짝 지금 흐르고 있는데요. 고투로 해놔서 지금 따라가는 가고 있어요. 따라가는 가고 있는데 살짝 흐르네요. 어,
언제나
어, 여기 지금 이게 씨씨티비라서 또 이게 서울 한복판이고 지금 오늘 구름까지 막 옅은 구름까지 껴가지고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여기 여기에 보면 요 친구가 바로 지금 얘기했던 엠 삼이라고 하는 구상성단이에요. 여기 여기 예. 이렇게 구상성단이 있고 이렇게 흔적이라도 보는 게 어디예요, 그쵸? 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몇 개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